열 치료를 해야 될까요? 냉치료를 해야 될까요?
냉치료, 냉치료.
네? 우 이름 내가 못 알아듣는데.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온열 치료는요, 잘못하면 부작용이 있어요. 냉치료는 부작용이 없어요.
음.
깊숙이 안 들어간다 그랬죠. 얘는 뭐예요? 깊숙이 들어가. 그리고 이런 이런 효과들이 있어요. 시간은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하면 된대요. 얼음으로 해도 되고, 요즘 뭐 저기 뭐야 그 냉매? 요 저기 택배 같은 거 올 때 있는 그거, 그런 걸로 하시면 됩니다.
아이스팩.
그런 걸로 하면 되는데, 보통은 얘기해요. 보통은 급성기 손상을 입고 난 직후부터 몇 시간? 뭐 스물네 시간. 스물네 시간 정도까지는 냉치료가 좋고, 그 이후에는 온치료, 온열치료가 더 좋다. 제일 정확한 얘기입니다. 근데요, 근데요, 냉치료의 특성상 그 이후에 써도 돼요. 그 이후에 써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스물네 시간이나 사십팔 시간이나 기준이 문제예요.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급, 그러니까 시간이 기준이 아니고 급성, 내, 내 몸, 내 몸의 상태, 내 질환이 급성기에 있느냐, 아급성기에 있느냐, 시간이 좀 더 지난 만성기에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사실은. 근데 어떤 사람은 스물네 시간이 급성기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칠십이 시간이 급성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준을 스물네 시간, 사십팔 시간 시간으로 잡아버리면은 오히려 그 시간으로 잡고 온열 치료를 해버리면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별로 권하진 않아요. 예, 그거서 의료기관에서 할 때는 괜찮지만 그렇지 않고 개인적으로 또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죠? 개인적으로 해야 될 때는 온열 치료를 하는 경우에는 간혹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 그러니까 손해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냉치료는 최소한 손해는 안 봐요. 그래서 그리고 도구도 간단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냉치료를 하실 거를 권고를 드리고 온열치료보다는. 그 다음 또 하나는, 근데 부작용이 한 가지 있긴 해요. 냉치료도 뭐 요거 화상. 음. 화상 같은 경우는 사십팔 시간 상처를 회복한 지연시킨 요런 것들이 있다 해서 화상 같은 경우는 사십팔 시간 이후에는 쓰지 않는 게 좋다. 요거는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냉, 온열 치료를 할 거냐 냉치료를 할 거냐 해서 그냥 냉치료 한다고 생각하시고요. 항상 모든 것들은 부작용을 생각해야 되는데, 그럼 부작용은 뭐다? 아, 화상이 있을 때는 이틀 지나고 나서 쓰지 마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화상 나왔으니까 또 하나 얘기를 드리면은, 우리가 화상 있는 경우 있죠. 뭐 집에서 또 여기 이 여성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뭐 하다 보면 화상이 있잖아요. 그죠? 화상 입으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일 먼저.
흐르는 물에, 흐르는 물에 이렇게.
네? 흐르는 물에.
예.
근데 그게 뭔가 조금 이상해.
아,
보통 이제 상처가 났을 때 흐르는 물에 소독한다. 이거랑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 어, 비슷해요.
그 경험상, 경험상 어, 우리가 화상은 일 도, 이 도, 삼 도로 나눈단 말이에요. 그리고 표재성, 심부성으로 나누는데 화상은요, 꼭 흐르는 물에 안 담궈도 돼요. 물에 담그세요. 그냥 물에 담그는데 그 물에 담그는 시간이 뭐 이십오 분도 있고 십오 분도 있고 책마다 조금씩 달라요. 근데 경험적으로 봤을 때 제가 볼 때는요, 의료기관에서 치료를 시작하기 전까지 계속 담그고 있는 게 좋아요. 계속 담그는 게. 그러면은 이 도 될 게 일 도가 되고요. 이 도 심부성으로 갈 게 이 도 표재성이에요. 거기서 머물러요. 어. 근데 이게 나름 이유가 있기는 해요. 뭐 복잡한 이유가 좀 있긴 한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계속 담그고 있으세요. 계속. 그리고 차가운 물 안 해도 돼요. 수돗물 하시면 됩니다. 아까 저번 얘기하셨죠. 꼭 흐르는 물 아니라도 괜찮아요. 받아놓고 그냥 넣으면 돼요. 담그고 있으면 돼요. 뭐 손가락 같은 경우는 조그만 컵 같은 거 놓고 갈 때까지 계속 담그고. 이러면은, 왜냐면 이게 아까 이 도 심부로 가고 나면요, 그 다음 삼 도로 갈 수도 있고 이, 이 정도 정도 되면은 피부 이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이 도 심부까지 안 넘어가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아, 일 도와 이 도의 차이는 쉽습니다. 물집이 생기느냐 안 생기느냐. 물집 생기면 무조건 이 도예요. 물집 생기면 무조건 이 도고, 여기서부터 심부냐 표재성이냐는 조금, 조금 복잡해져요. 어쨌든 물집이 생겼다. 그럼 이 도거든요. 이 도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무조건 담궈라. 언제까지? 병원 가서 치료받기 전까지. 뭐 화상연고 찾고 그러지 마세요. 화상연고 별 효과 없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아직도 보면은 뭐 응급실 같은 데 가면은 뭐 저기 실바딘이라고 옛날에 쓰던 화상연고 그거 쓰고 있는데 은색으로 된 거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효과 없어요. 그거 옛날에 쓸 게 없어서 쓴 약이에요. 그걸 아직도 쓰고 있어요. 그래서 별로 좋은 거 아닙니다.